두리뀨! 명치를 오목하게 해주겠다 뀨. <laughs> 아, 자 이제 오목을 슬슬 시작해볼까? 오목 태어나서 진 적 다섯 손가락 안에 꼽혀요. 신동이에요. <laughs> 이기고 말하겠습니다. 오, 오목은 좀 두셨나요? 승률 보시죠. 영 퍼센트. <laughs> 끝이 없어. 이러다가 다 채우면 어떻게 되는 거야? <laughs> 아니 이 사람 뭐야. 리겜 리겜 이러시는데. <laughs> 바둑 잘하시던데요. <laughs> 다시 온다. 오케이. 두리뀨! 명치를 오목하게 해주겠다 뀨. <laughs> 컨셉 뭐지? 즐김로신가? 여기다 놔도 정말 날 이길 수 있다는 건가? 이분 <laughs> 할 줄 아시는 거 맞지? <laughs> 한수 물러줘요? 아, 물러주면 내가 내가 바로 죽는다 이거. 바둑인 줄 알았어요 두리뀨. 어 그래요 <laughs> 이러는데 바나나 우유 주세요. <laughs> 그러게 너무 감옥을 막 막으시던데. 우리 집 바둑이는 복수 강아지. 두리뀨를 만나면 복수할 거야. 근데 나 사실 이겼는데. 이거 말고도 있었는데 요거 삼복. 그렇게 원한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. 한수 물러나 드릴까요? 한수 물러날까요? 어떡할까요? <laughs> 아, 시끄러워. 조용히래. 오케이. <laughs> 바둑 같은 한 판 둘게요. <laughs> 미리 막아버리기. 질척질척 스킬. 뀨. 끼어하면서 계속 반기시던 좀 조용히 하세요. <laughs> 고기를 막으셨네. 자, 이분 졌어요 이제. <laughs> 자, <laughs> 어떻게 한수 물러줘요? 여기다 놓으면 오목인데 한수 물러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자유롭거든요. <laughs> 봐드려요? 어떻게 바나나 우유 먹고 싶어요? <laughs> 자, 막았어요. 자. <laughs> 어떻게 또 물러줘요? <laughs> 농락 노비래. <laughs> 알겠어요. <laughs> 당신의 양심 안녕하십니까? 공익광고. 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신자이님 반가워요. 반가 반가. 짠. <laughs> 더리 플레이. 저분 이제 몇 수 안에 집니다. 어, 이분 엄청 저돌적이신데? 저 졌어요. 이분이 잘하시네. 누나? <laughs> 본인이 아직 아니라고. 누나 롤 읽어줄까? 와, 신장이야? 와, <laughs> 진짜. 야, 다시부터. 이거는 다시 붙어야 된다. 안에 재미없어. 와! <laughs> 짠!
사각형으로 둘러볼까? 약간 혼자 떠들면서 하는 거 개 좋아해. 판이 길어지는군. 육목 이상 안 되지? 안 되는 거 맞지? 이거 안 되겠지? 상관없겠지? 칠목이 된다고? 뭐야? 뜻하지 않는 한수 물러남. <laughs> 님이 한번 봐줬으니 저도 한번 봐드림. <laughs> 감사합니다를 귀여워. 뭐지? <laughs> 오케이, 이분 정말 하고 싶었나봐 나랑. 누가 그렇게 억울하셨어요. <laughs> 호 <laughs> 호잇 빌런. 나도 한번 더리하게 플레이해봐. 당신이 내 모든 걸 가져갔어. 난 이제 더 이상 둘 희망과 꿈과 의지가 없어. 막아주도록 하지. 다 막을 거야. 내 거 다 막았으니까. 뀨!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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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욕심의 눈이 머셨어요, 이분. 짠! 짠! 자, 이분. <laughs> 넷마블 아이디 삭제가. 이분. <laughs> 자, 레디 안 하면 강퇴합니다. 십 초. 아니, <laughs> 말로 레디하지 말고 제 방송 보시면 마우스 있는 분, 분에 레디가 적혀 있어요. <laughs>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레디를 눌러야 내가 스타트를 할 수 있어. 오, 잘 막으시네. 하나짜짜! 핫! 여기도 삼목 삼목일 테고. 오, 삼목 삼목 아니야? 안 되는 줄 알고 했는데 뭐지? 아, 아 여기 막혀서? 아, 아. 이게 약간 헷갈린다. 핫! 와, 이걸 막는다고? Carry on, carry on. <laughs> 노래로 방해를 <laughs> 다 듣고 있었어. 무서워. 야! 무서워! 야! 무서워! 야! 무서워! <laughs> 무서워! 저분 전탄 다 쓰셨어? 캐리온만 아니었어도. 자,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.